자, 이거를 가지고 윽박이가 오늘은 라카를 칠해줄 겁니다. 라카. 라카를 칠할 때는 여러분들 눈을 조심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윽박이가 선글라스, 선글라스를 끼고 라카를 발라주겠습니다. 어우, 좋아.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입은 가만히 있잖요.
좋습니다. 이 위에 윽박이가 연회색을 뿌려줄게요. 어? 흰색인데? 어? 자, 이제 연밤색을 뿌려줍니다. 음. 어? 아니, 씨부레. 아, 빨간색이 왜 나와? 아니. 아니, 연밤색이라고 해서 사왔더니 왜 빨간색이 나와? 아, 뭐야, 이거. 아! 사장님! 이거 연밤색 아닌데요? 테이프를 중간 부분에 감싸줘야 됩니다. 뒷부분까지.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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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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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나, 나 피부에 라카 묻었어! 어? 어, 지워지네? 나이스. 아, 이럴 거면 라카칠 왜 했냐고? 어? 야! 똑똑한데? 음. 이제 그리고 라카칠을 다시 한번 해줄게요. <laughs> 여러분, 근데 라카 얼굴에 뿌리면 어떻게 돼요? 피부가 안 좋아지나? 근데 내가 방송 키기 전에 실험을 해봤어요. 방송 키기 실험을 해봤는데 이거 안 터지던데? 자, 일단 바주카포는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윽박이가 발사가 될 수도 있고 발사가 안 될 수도 있고, 발사가 되더라도 여기가 팍 터져버릴 수도 있거든요. 일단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나이스. 뭐야, 집에 누구 오셨는데? 어, 감사합니다. 무슨 택배지? 여러분, 제가 아, 맥심 잡 찍어왔는데 저번에 제가 맥심 촬영한 게 나온 것 같은데 어, 그 보내주셨나보다. 한번 볼게요. 어, 이제 윽박이 기사를 한번 찾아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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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보이면 안 되나? 엄마, 이거 내가 시킨 거 아니다. 엄마, 이거 나 저번에 맥심 찍어서 온 거야.
오, 남자. 어, 그리고, 어, 땅굴 들어간 거. 오, 농사꾼 윽박이. 어, 좋아요. 어, 뒷부분을 보면요. 와, 서린이년 맥심 잡지 탔네. 와, 미니피그 아닙니다. 야생 멧돼지예요. 어, 야생 멧돼지입니다. 나는 백만 원으로 수억을 만드는 방송인이거든. 어, 좋아요. 어, 씨발. 오케이. 다음 페이지에도 내가 있을 줄 알았는데, 어, 다음 페이지에는, 어, 내가 없네. 어. 자, 이제 우리 실험하러 갑시다. 음, 우리 실험하러 갑시다. 오케이, 여러분 많이 기다려주셨죠? 여러분 기다려서 고맙습니다. 자, 빨리 이제 바주카포 쏠게요. 드라이아이스와 물, 드라이아이스와 맥주가 만나면 폭발이 된다고 하는데, 빨리 오늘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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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드라이아이스 꺼내고 <coughs> 절대 맨손으로 만지시면 안 돼요. 자, 새우통에 드라이아이스 준비 시작! 어, 많이 넣어줄게요. 오케이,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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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 꽉 닫아주고 안에 넣어주고 가자! 아, 반대로 넣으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와! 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근데 뚜껑이 열리는데? 본 사람! 나갔어! 보신 분! 뭐야! 넣고, 넣고, 넣고. 갑니다! 가자! 터진다! 터진다! 와우! 워메! 페트병만 한번 찾아보자. 어디까지 날아갔는지. 어, 찾는 거는 나중에 찾을게요. 너무 멀리 갔나봐. 어? 어? 그러니까 이게 통이 기니까 앞으로 안 나가고 소리가 팡 터진 것 같은데요? 어? 뭐지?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벌써 터지면 어떡해? 야, 벌, 야, 잠깐만! 야, 먹을 수도 없고, 씨, 맥주 아까워! 야, 그만!
Three, two, one. 어, 왜 안 나가? 아니, 왜 안 나가? 앞뒤로 흔들으라고? 아이씨! 엄마가 왜 뒤에서 왜 뻥이라고 해? 전쟁터에서 수류탄도 있는 거 아시죠? 파이어! 어? <laughs> 나 있다?